안녕하세요. 이충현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 연구의 주제는 당산역 버스, 지하철 환승편의 개선 방안 연구입니다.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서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부터 서울을 중심으로 인구는 계속 몰려드는 추세이고 또 지속적인 신도시 건설로 서울을 중심으로 하는 출퇴근 통행량은 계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삼십 킬로미터 이상 장거리 대중교통 이용자의 칠십 퍼센트가 서울시와 관련된 통행일 정도로 수도권에서 서울을 중심으로 하는 출퇴근 통행량은 아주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또 아주 다양한 광역교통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제가 살펴볼 것은 당산역에 대한 문제입니다. 당산역은 부천, 김포, 고양, 파주시 주민들의 환승 거점으로서 일평균 이용객이 이천십구 년 기준 팔만 명에 달하고 이것은 업무 중심지인 여의도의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서 아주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용객들이 계속 증가하면서 당산역을 경유하는 광역버스 노선도 계속 추가되었는데요. 그에 반해서 역 상태는 처음 지어졌을 때와 변한 게 없어서 환승 서비스가 아주 열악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도보를 대기줄이 꽉 채우고 있어서 정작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은 매우 좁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승 편의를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직관적인 지표로 환승 시간과 환승 거리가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천십칠 년 스마트카드 데이터를 이용해서 당산역과 다른 환승역들의 평균 환승 시간을 계산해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당산역과 다른 환승역들 모두 삼백 초 언저리로 그렇게 환승 시간이 크게 차이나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승 거리를 봐도 당산역의 환승 거리는 정류장에 따라서 백오십 미터에서 삼백 미터인데 반해 수도권 철도역 평균 환승거리가 이백이십삼 미터로 환승시간, 환승거리 모두 이제 평균과 크게 차이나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로 당산역 환승 편의 문제를 설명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연구에서 선행연구 조사를 통해 환승 편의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환승시간, 환승거리 외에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고 현장 조사를 통해 당산역에서 어떤 점들이 크게 문제가 되고 또 그것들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제안해보려고 합니다. 또 최근에 서울시에서 당산역에 이렇게 올림픽대로와 연결되는 환승 정류장을 만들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 서울시에서 계획 중인 환승 정류장이 설치될 시 어떤 점들이 개선되고 어떤 점들은 개선되지 않을지 설치 효과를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연구의 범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출근 시간에는 버스에서 내려서 바로 지하철 역사로 이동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도보 혼잡이 덜한 편입니다. 그래서 버스 대기줄이 혼잡한 퇴근 시간에 지하철, 광역버스 환승을 중심으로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광역버스가 정차하는 위 세 개의 역에 대해서 주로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환승편의 영향요인 조사입니다. 먼저 환승 정류장에 대한 설계 기준들을 살펴보면 국토교통부 지침에서는 이제 시설에 따라서 보행자 밀도에 따른 서비스 수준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티씨큐에스엠에서도 시설에 따라서 보행자 속도, 밀도, 도로 폭에 따라 용량 및 서비스 수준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도시철도 환승역에 대한 연구들인데요. 김항배, 최진희의 연구에서는 환승장 모양을 구축하는데 차내 시간, 보행거리, 계단 수 등을 변수, 변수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양창화, 손희영의 연구에서는 환승 관련 변수로 차내 시간, 환승시간, 환승 횟수, 에스컬레이터 유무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최진원의 환승센터 관련 연구에서는 환승거리, 대기시간, 대기공간 서비스 수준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당산역에서 발생하는 문제들 대부분이 버스 정류장에서 발생하는 문제다 보니 이제 버스 정류장에 대한 연구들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김범식, 이영희 연구에서는 신논현역에서 버스 정류장 공간보다 많은 승객이 몰려드는 문제에서 착안하여 승객수를 고려한 정류장 면적 산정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강동민의 연구에서는 이용자 대기 행태에 영향을 미치는 일곱 개 요인을 선정하고 현장 조사를 통해 이용 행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분석하였습니다. 그 결과 첫 번째는 버스 무정차율, 두 번째는 정류장 이용 밀도 이렇게 나타나였습니다. 이원규, 정현혁의 연구에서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제시하고 이용자 설문조사를 통해서 중요도, 만족도를 평가하였습니다. 그 결과 첫 번째는 장애인용 정보 제공시설, 두 번째는 버스 운행 관련 정보인 것으로 나타냈습니다. 이제 제가 주목한 연구는 권진경, 김경석의 연구였는데요. 이 연구는 정류장 쉘터 대기 승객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하여 이용자 대기 행태를 조사하고 이를 이용해서 양방향 버스 정보 시스템이 설치될지 어떤 영향이 있을지 평가하는 연구였습니다. 그래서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왜 쉘터 내부에서 대기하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버스 정보 시스템 사용 때문에 쉘터 내에서 대기한다라는 응답이 사십육 퍼센트 가장 많았고요. 이런 식으로 양방향으로 버스 정보를 제공해주는 단말기가 설치될 시 쉘터 외부에서 대기하겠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이렇게 쉘터 외부에서 대기할 수 있다 하는 응답이 팔십사 퍼센트로 매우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버스 정보 제공 여부를 사용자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버스 정보가 이용자에게 얼마나 영향을 미치냐 하느냐에 대해서는 해외 연구가 많았는데요. 그중에 몇 가지를 소개해보자면 미샬라니 연구에서는 이용자가 인식하는 대기시간은 실제 대기시간보다 긴데 도착 정보를 제공해주면 인지시간과 실제 대기시간이 거의 같다라는 것을 보여주었고요. 와킨스 연구에서는 이 실시간 버스 정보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인지시간은 이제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의 인지시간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적다라는 것을 확인하였고요. 브레이크우드 연구에서는 실시간 버스 정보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인지 대기시간이 이 분 가까이 적고, 그리고 또 버스 정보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불안, 불만도가 줄고 만족도가 향상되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앞서 보았던 환승역들에 대한 연구들을 보면 환승통로 거리나 계단 같은 물리적 요소에 대한 환승 편의 분석들이 다수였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정보 제공 여부에 따른 심리적 요인을 고려해서 문제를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은 현장조사입니다. 저는 이제 금요일날 퇴근 통행이 가장 많은 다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 이 세 개 역들을 중심으로 현장조사를 실시하여 어떤 점들이 문제인지 직접 확인해 보았습니다. 먼저 대기줄 상태에 대해 보여드릴 텐데요. 이 역 서쪽에 있는 이 정류장에서는 다른 두 정류장을 거친 노선들이 주로 지나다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지만 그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도를 꽉 채울 정도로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역 북쪽에 있는 김포 방향 광역버스들이 지나다니는 정류장인데요. 이렇게 저 멀리서부터 줄이 시작하여 지하철 출구까지 이렇게 줄이 늘어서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고양 파주 쪽으로 이동하는 버스 노선들이 있는 역 동쪽에 있는 정류장인데요. 역시 이렇게 보도를 사람들이 꽉 채우고 있어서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좁은 동로로만 이동, 이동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정류장에 정차하는 광역버스 노선들에 대한 버스 정보 표시 여부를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역 서쪽에 있는 정류장에서는 이렇게 팻말 두 개가 세워져 있는데 여기를 통과하는 광역버스 노선들이 여섯 개 정도 되는데 반해 이제 표시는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역 북쪽에 있는 정류장에서는 광역버스 정류장 표시만 있고 노선 정보는 아예 없었고요. 역 동쪽에 있는 정류장 역시 이렇게 표시만 있고 노선에 대한 정보는 없었습니다. 다음 버스 승차 위치 표시인데요. 정류장에서 줄을 서다 보면 이게 경유하는 노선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여기서 타는 게 맞나 싶은 헷갈리기도 하고, 줄을 길게 늘어서 있다 보면 이게 어느 버스 줄인가 확인하기 힘들어서 이렇게 이게 어느 버스 줄인지 물어보는 사람들을 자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승차 위치 표시한 거를 살펴보면 역 서쪽에 있는 정류장에서는 이렇게 까만색 페인트로 칠해놓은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역시 다른 정류장에서 페인트로 칠해놨는데 이제 사람이 많이 지나다니는 경우에 이렇게 지워져 있는 경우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보 제공 단말기 비아이티에 대한 상황인데요. 이 역 서쪽에 대한 정류장에서는 이제 지선버스 타는 공간에서는 이제 상대적으로 확인하기가 쉬운데 이제 광역버스 타는 대기하는 공간에서는 이렇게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역 북쪽에 있는 정류장에서는 이렇게 대기열들이 이쪽 방향으로 서도록 되어 있는데 이 비아이티는 반대 방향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역시 확인하기 어려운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역 동쪽에 있는 이 정류장에서는 이 광역버스 정류장과 서울시 일반 버스 노선이 정류소가 이렇게 합쳐져 있는데요. 그래서 이 쉘터 안에만 이렇게 비아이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확인하려면 쉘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또 광역버스 줄을 서려면 밖으로 나가야 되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환승정류장 예정지에 대한 현장조사입니다. 계획을 보면은 이렇게 올림픽대로 옆에 있는 제설장비 보관소에다가 이렇게 정류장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전망을 보면 이제 당산역이나 한강공원 측에서나 이렇게 살짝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동하는 방법은 이제 당산역 사 번 출구에 한강공원까지 이어진 육교가 있는데요. 여기 위에서 내려다보면 바로 이 보건소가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건소에서 이미 도로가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정류소 시설만 설치를 하면 바로 이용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퇴근 시간 때 이렇게, 이렇게 노들로인데요. 노들로로 이렇게 교통정체가 심한데 이렇게 버스가 지나다닐 수 있을까, 이런 약간 문제들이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다음 현장 조사를 통해 제안하는 문제점 및 개선 방안입니다. 먼저 큰 문제점을 이렇게 두 가지를 선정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노선 수나 이용자 수에 비해서 정류소 대기 공간이 많이 좁다 하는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버스 관련 정보, 여기 정류장에 어떤 노선들이 서고 언제 도착을 하는지 이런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수단들이 부족하다는 걸 두 번째로 들었습니다. 다음은 이를 해결하기 위한 개선 방안인데요. 한 정류소에 너무 많은 노선들이 몰리고 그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몰린다 하는 게 문제이므로 이렇게 노선을 분산하는 것을 해결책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한산한 남서측 정류장으로 노선을 분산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남서측 정류장 이렇게 사람도 별로 없고 이렇게 공간도 넓고 이렇게 비아이티 시설도 잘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만약에 노선이 분산된다면 이렇게 효과적으로 잘 이용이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무 노선이나 이렇게 막 돌리는 건 아니고요. 이제 당산역 경유하는 노선들 중에 이 당산역에서 회차를 하는 노선들이 있고, 이제 더 멀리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당산역을 경유하는 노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등포에서 회차하는 고양 파주행 노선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노선들이 이렇게 남서쪽을 통해서 이렇게 이동하도록 이렇게 노선을 분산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렇게 했을 때 문제점은 이제 이 호선 측에서 이렇게 길을 건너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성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은 전철 역사 대합실을 이제 대기 공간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이제 구 호선 안내도를 보시면 이제 지하 이 층 전체가 다 대합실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넓은 공간에 비해 역시 이렇게 사람들은 많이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하 일 층은 다 상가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다 상가로 이용이 되고 있고, 이렇게 휴게 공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 호선의 경우에도 이제, 이제 삼 층에 이렇게 플랫폼이 있고 밑에 이 층 부분은 다 텅 비어 있는데요. 사람들 대부분이 일 번, 이 번 출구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 공간은 거의 다 빈 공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사람들 대부분이 일 번, 이 번 출구로 이동을 하고 여기 통로 부분이랑 대합실 부분은 이제 텅 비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텅 빈 공간들을 활용해서 환승 대합실로 활용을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버스 정보 안내 시스템 단말기들을 설치하고, 그리고 또 정류소 안내 표지들을 이렇게 설치를 해서 사람들이 여기서 대기를 할 수 있도록 마련을 하는 것입니다. 네, 광역버스의 경우는 대부분이 십오 분, 삼십 분 정도로 배차 시간이 길기 때문에 이 정류장까지 미리 가 있어도 어차피 오랜 시간을 기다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게 보도에 기다리면서 이게 혼잡을 일으키기보다는 이렇게 환승 대합실에서 대기를 하면서 정보를 확인하고 이렇게 곧 도착할 때가 되면 이렇게 나가서 바로 탈 수 있는 이런 환승 대합실을 운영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정류소 시설 자체에 대한 개선 방안입니다. 아까 동쪽 정류소에서 보신 바와 같이 서울시 버스 정류장과 광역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통합돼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비아이티도 하나로 같이 운영이 되면서 원하는 정보를 확인하기도 힘들고 이렇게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혼잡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합해서 운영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따로따로 설치를 하고 운영을 해서 이제 경기도 버스와 서울시 버스 비아이티를 별도 운영해서 광역버스 타는 사람들은 내가 타는 버스 정보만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승차 위치 표시에 대해서도 이거는 저희 김포 한강 신도시에 있는 구례 환승센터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블록 형식으로 승차 위치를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페인트로 칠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블록 형식으로 하면 좀 더 명확하게 표시가 되고 이렇게 지워지지 않기도 하니까 이런 표시들을 좀 더 설치를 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서울시 환승 정류장에 대한 효과 예측입니다. 이렇게 정류장이 설치될 경우 옆에 있는 여의도 환승센터처럼 이렇게 정보 표시나 이렇게 승차 위치 구분이 잘 돼서 정보 전달 쪽의 편의가 많이 개선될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림픽대로 쪽으로 정류소를 몰아서 지음으로 사람들 걸어다니는 보도 쪽의 혼잡이 많이 감소할 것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면 이렇게 세 개 정류장에서 노선들이 모이게 되면 스물다섯 개 노선이 되는데요. 이렇게 정류장을 크게 짓는다 하더라도 노선이 이렇게 너무 밀집하게 되면은 오히려 혼잡도는 예전과 그대로거나 더 심해질 우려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행 연구에서 보았던 승객 수에 대한 적정 쉘터 면적 계산하는 방법이 있었는데요. 그거를 적용해 보려고 했지만 안타깝게도 시간이 부족해 이거는 정량적인 평가는 해보지 못하였습니다. 다른 단점으로는 이제 도선 측에서는 이렇게 좀 이동하는 거리가 멀어져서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문제가 있고요. 또 그리고 여기 이 노들로 구간이 아까 현장 조사에서 보였듯이 퇴근 시간이 굉장히 혼잡한데요. 이렇게 버스가 들어왔다 나왔다 하고 이렇게 횡단보도까지 생기면은 이렇게 교통 혼잡이 더 심해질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래서 환승객 이용 행태에는 물리적 요인 외에 버스 도착 정보 제공 여부 같은 심리적 요인도 영향을 미치며, 이런 환승 편의 개선을 위해서는 이런 심리적 요인도 같이 고려될 필요가 있다는 결론을 낼 수 있겠습니다. 연구의 한계점이나 추후 연구 과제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이 연구는 되게 정성적으로만 분석이 됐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정량적인 지표 같은 거를 만들어 보자면 이제 버스 도착 정보의 영향을 포함한 효용 함수나 개별 선택 구역 같은 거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서 서울시 환승정류장 영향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도 이제 스마트카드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제 첨두시간 승객이 얼마나 되는지 계산을 해보고, 그렇게 해서 통합 환승정류장 설치 시 총 승객수가 얼마나 되고 필요한 정류장 면적이 얼마나 되는지 계산을 해서 이게 서울시 계획이 적절한지 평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참고 문헌입니다. 여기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충현이었습니다.